자네 요즘 왜 이렇게 학교를 안 오나?
아,
안 되겠어. 금요일까지 레포트 오십 장 제출해.
오늘 목요일인데 괜찮으시겠어요?
아, 하루면 충분하지.
제가 이 수업만 듣는 게 아닌데 괜찮으시겠어요?
아, 그건 내 알 바 아니고 무조건 제출해.
짜증나서 오늘 클럽 갈 것 같은데 괜찮으시겠어요?
제출 못하면 무조건 F야. 알겠어?
F 받아도 괜찮은데 괜찮으시겠어요?
네 인생이 안 괜찮을 것 같은데 괜찮겠어?
저희 아버지 이 학교 총장님이신데 괜찮으시겠어요?
뭐? 아, 자네 무조건 A야!
보고 제출 오전 열 시까지 해와.
지금 퇴근 십 분 전인데 괜찮으시겠어요?
그럼 내일 열두 시까지 해와.
저 내일 오전 반찬데 괜찮으시겠어요?
아, 그럼 오늘 야근하면 되겠네.
아, 싫은데 괜찮으시겠어요?
아이 참, 주사원 그 남들이랑 똑같이 해서 성장하겠어?
제 월급 성장판은 다쳤는데 괜찮으시겠어요?
어서 따박따박 말대꾸야. 라떼는 말이야.
아, 저 라떼 싫어하는데 괜찮으시겠어요?
에이, 오늘 점심 때도 라떼 먹더만. 라떼 좋아하잖아.
아, 방금 과장님 때문에 싫어졌는데 괜찮으시겠어요?
아니, 그 말이 아니라 좀 해줘.
아, 지금 말하는 동안 퇴근 시간 다 돼서 저 퇴근해보려는데 괜찮으시겠어요?
뭐?
안녕히 계세요.
어서 오세요. 온천교회 청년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어, 지금 예배 다 끝났는데 괜찮으시겠어요?
아, 그 벌써 끝났다고요?
어, 네. 저희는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예배 드리는데 괜찮으시겠어요?
아, 두 시간이나 한다고요?
어, 네. 목사님께서 필 받으시면 더 늦게 마칠 수도 있는데 괜찮으시겠어요?
아, 괜찮아요. 뭐, 베개도 들었는데 가서 자죠, 뭐.
아, 그리고 둘로스 노예 계약 필수인데 괜찮으시겠어요?
괜찮아요. 뭐, 이빨만 안 뽑히면 되죠, 뭐.
아, 목사님께서 이빨 뽑으려고 벤치 들고 다니시는데 괜찮으시겠어요?
아,
아, 그리고 신천지는 안 되는데 괜찮으시겠어요?
안녕히 계세요.
지금 퇴근 십 분 전인데 괜찮으시겠어요? 싫은데 괜찮으시겠어요?
미안해.
지금 말하는 동안 퇴근 시간 다 돼서 저 가보려는데 괜찮으시겠어요?
뭐? 뭐?
안녕히 계세요. 아, 너무 버퍼링이 너무 심해.